안녕하세요. 스티나입니다. 고객님한테 물건이 왔어요. 이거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 저도 이거 지금 처음 여는 거여서 너무 두근두근한데요. 근데 일단은 이거 주소지 같은 거 나오는 거 좀 그러니까 일단 뒤집을게요. 칼로 뭐부터 열까요? 이거 작은 거부터 열어볼게요. 어떤 걸 보내주셨는지. 안 보이지요? 잘 안 보이시죠? 짠! 제가 천을 좀 깔아볼게요. 무엇이 나올까? 집에 안 쓰는 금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보자. 이런 거 안 쓰시는 거 보내주셨어요. 보내주시면 14K인지 18K인지 플래티늄인지 확인해가지고 조금 달아볼게요. 7.15g 나오네요. 육안으로 잘 구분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분석을 하거든요. 금인지 아닌지 분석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해서, 아, 아니다. 여기도 하나 빠져 있었네요. 다시 한번 재보자. 7.50g 나오세요. 이거는 이제 현금화 시켜서 이분은 입금을 해드릴 고객님이에요. 자, 이제 두 번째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이 고객님은 저희 단골 고객님이신데 저한테 항상 얼마나 예쁘게 말씀을 해주시는지 이렇게 왔어요. 예전에 구매하셨던 명함하고 봉투 있네요. 잠깐만요. 보증서가 왔는데 7년도 5월에 구매를 해주신 거고, 여기 그람수도 나와 있네요. 그람수 먼저 확인해 봐야겠다. 이거는 PT를 구매를 하셨고, 자, 한번 풀어볼게요. 이렇게 지금 요거를 처분하시고 지금 새로운 디자인으로 커플링 만드실 거예요. 여섯 거. 네, 맞네요. 4.53. 이거는 조금 중량이 약간 빠져요. 여기는 8.25g 써있는데 이제 8g, 그냥 8g 나오네. 25g 빠지네. 기계에 따라 약간의 오차가 있을 수 있으니까. 아니면 같이 해볼까? 두 개 토탈해서 오차가 0.13 정도 나네요. 자, 언박싱을 마쳤습니다. 여러분들 안 쓰시는 금 있으시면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면 그냥 보내주셔서 현금으로도 돌려드릴 수 있고, 보통은 이제 만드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원하시는 디자인 같은 거 상담 받으셔가지고 새로운 쥬얼리. 사실 이거 보시면은 요새 디자인이 아니죠. 되게 쓴 지 오래되셔가지고 아마 안 쓰신 지 좀 되셨을 거예요. 이런 거 이제 처분하시면 요새는 디자인 정말 예쁜 거 너무 많이 나와서 고급스럽고 세련되고 이런 거 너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디자인으로 상담을 받아보시고 변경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이상으로 스티나 언박싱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